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라터입니다. 오늘은 이 땅의 기독교가 현재 능력을 잃어버린 이유에 대해서 좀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현재 기독교는 이미 알고 계신 대로 끊임없이 욕을 먹고 있습니다. 물론 가끔씩은 오해에서 비롯된 그런 내용으로도 또 욕을 먹기도 하지만 사실 요즘 욕을 먹는 대부분의 이유는 뭔가 심각하게 잘못된 그런 내용 속에서, 그런 인식 속에서 또 그런 사건들 속에서 우리가 욕을 먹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솔직히 말해서 요새는 밖에 나가가지고 누가 저한테 목사님이라고 이렇게 부르면 조금 이렇게 당황합니다. <laughs> 제가 예수 믿는 것을 뭐 들켰다 뭐 이게 부끄러운 게 아니라 그냥 요즘에는 하여간 제가 목사인데도 목사님들 이렇게 밖에서 보게 되면 약간 불편하게 느껴지더라고요. 좀 그래서 어쨌든 현재 기독교는 진정한 기독교의 능력, 그러니까 복음의 능력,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그 능력을 굉장히 많이 잃어버린 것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교부 중 한 명의 이야기를 통해서 대체 왜 이 땅의 기독교가 능력을 잃어버렸는가, 그 부분에 대해서 물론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이 터툴리안의 이야기를 통해서 두 가지 방향을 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터툴리안이 이런 얘기를 했어요. 테르툴리아누스라고 하는 사람인데요. 예수님께서 두 강도 사이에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처럼 복음은 두 오류 사이에서 십자가에 못 박힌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두 오류가 하나는 율법주의고 또 다른 하나는 율법폐기주의입니다. 뭐 다르게 표현하자면 도덕주의라고 할 수도 있고 또 다른 한 면은 상대주의라고 할 수 있어요. 일단은 뭐 첫 번째 오류, 기독교가 복음의 능력을 잃어버리게 만드는 첫 번째 요인은 예전부터 있었던 그런 내용이지만 어쨌든 율법주의가 여전히 여전히 많습니다. 율법주의가 주장하는 건 이래요. 우리가 구원을 받으려면 거룩하고 선한 삶을 살아야 된다라고 말을 합니다. 주로 이런 내용이죠. 이거 해라, 저거 해라, 혹은 저거 하지 마라. 명확한 구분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교회에 와서 느끼는 것들이 보통 그런 게 너무 많은 거예요. 할 것, 하지 말아야 될 것, 그 구분이 너무 명확합니다. 그래서 보통 와가지고 TV 외부에서 하는 프로그램, 영화, 음악, 심지어 과학까지도 뭐 온갖 위험하게 생각되는 모든 것들은 다 금지당하게 되고, 그리고 또 반대로 경건하다고 여겨지는 모든 것들에 대해서는 끊임없이 그것을 열심히 해야 되는 어떤 조항들로서 우리에게 다가오는 일들이 많이 벌어진다는 거죠. 물론 그것 자체가 잘못된 게 아니라 이런 모양들이 만들어지게 된 그 배경이 너무나도 문제라는 겁니다. 어쨌든 현실적으로 어떤 모양이 만들어졌냐면 교회 다니면 자연스럽게 압박을 받아요. 뭐 간단한 예를 들어서 우리 한국교회 같은 경우는 새벽 예배, 그리고 또 헌금, 또 헌금 종류도 뭐 왜 이렇게 많은지, 헌금 봉투도 종류가 너무 다양하죠. 근데 그 헌금 봉투를 보는 것만으로도 어쨌든 사람들은 그냥 압박을 받게 됩니다. 또 공예배도 다른 나라에 비하면은 현저히 빈도수가 높아요. 그 밖에도 또 음악은 오직 CCM을 듣거나 또 TV를 보더라도 기독교 방송 봐야 되고 라디오를 들을 거면 극동방송 뭐 이런 식으로 조정이 되는 거죠. 그 밖에도 여러 가지 이제 교인들만 갖고 있는 생활 패턴들이 있는데 좋은 신앙이라고 하는 이름으로, 그러니까 이걸 하면 좋은 신앙이다라고 하는 그런 내용으로 실제로 여기에 대해서 제대로 해내지 못하게 되면 많은 사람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 죄책감에 사로잡히는 거예요. 또 실제로 자기만 죄책감을 느끼는 게 아니라 다른 이들로부터 정죄를 당하는 일들도 많이 벌어집니다. 그래서 율법주의의 개념이 강해지면 강해질수록 교회 안에는 온갖 조항들이 넘쳐나게 돼 있어요. 해야 될 것과 하지 말아야 될 것들이 정확하게 선을 그어서 나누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율법주의가 이렇게 조장되는 중요한 이유 중 하나가 뭐냐면, 성경을 가르칠 때 성경 안에 있는 깊은 이해와 지식 속에서 이야기 안에 들어가서 가르쳐지는 것보다 훨씬 쉬운 방식이 뭐냐면 간단한 문장으로 그냥 진술해버리면 그게 가장 쉽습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이 뭐냐라고 하면 그냥 간단하게 몇 마디를 해주면 그게 신앙생활인 것처럼 설명해주면 그게 가장 교육하기가 쉽다는 거죠. 기도해라. 헌금 얼마 어떻게 드려라. 뭐 이런 여러 가지 몇 가지 내용들. 그러니까 그것만 딱 붙들고 나면은 그러면 신앙인이 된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딱 들게 되고, 또 그런 방식으로 여러 가지 신앙이 성숙한다라고 하는 개념들을 몇 가지 조항들을 추가하는 것으로 성장을 이해하는 그런 모양으로 또 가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거기에 참여하는 게 복음에 동참하는 것이고, 또 그것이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그런 방식인 것처럼 그런 인식이 되기도 하는 거죠. 특히 요즘 같은 이제 부도덕한 세상이 지금 굉장히 많이 혼탁해졌잖아요. 그리고 또 교회 자체도 지금 많이 욕먹고 있는데 교회 안에서 알아서 교회들이 이제 비판을 막 하기 시작했습니다. 사실 저는 뭐 그게 나쁜 거라고 생각하지는 않고, 그래도 어쨌든 잘못된 것을 지적하고 확인하게 되는 것은 필요한 일이라고 생각하지만, 어쨌든 그런 부도덕한 교회가 판을 치고 있는 그런 상황 속에서 그런 외치는 목소리가 점점 커지고 있죠. 그런데 그게 지적하고 어쨌든 뭐 밝히 드러나게 되고 폭로하게 되는 것까지는 좋은데, 그 뒤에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를 이렇게 바라보게 될 때 복음이라고 하는 이름으로 은근히 율법주의가 오히려 강력하게 솟아오르는 것을 보게 된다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은혜의 가치와 은혜의 능력은 무시당하게 되고, 그 모든 것을 넘어서서 그럼 우리가 어떻게 갈 거냐에 대해서 인간의 가능성과 곧 인간의 어떤 착한 삶에 대한 강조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근데 문제는 착한 삶을 추구하는 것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그 착한 일을 해나가는 것에 대한 근거 혹은 근원에 대한 문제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분의 사랑과 그것을 깊이 체험하고 복음의 감격을 누리는 것. 그러니까 그것이 근원이 되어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그것이 이제 일단은 뭐 한참 보류시켜 놓고 오직 겉으로 드러나는 착함에 집중하기 시작한다는 거죠. 정작 이 근원된 것을 어떻게 만들어가야 되는지에 대한 고민을 하는 게 아니라 그 뒤에 나타나는 나의 행동에 집중하기 시작하니까 그 행동을 하기 위해서 또다시 조항이 만들어지는 수밖에 없는 거예요. 또 다른 짐, 또 다른 강력한 힘과 압박이 성도들에게 가하게 되고 또 교회는 그런 식으로 또다시 율법주의적인 성향을 갖게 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왜 굳이 오셔가지고 십자가를 져야만 했는지 그 문제에 대한 것이 확인되지 않고 이해되지 않고 납득되지 않고 또 그것에 대한 감격이 없으니까. 그러니까 진정한 복음이 아니라 율법주의가 힘을 더 얻게 되고 그런 강요하는 그런 내용 속에서 그리고 그런 잘못된 근거와 목표 속에서 실천을 추구하게 되는 한 대부분의 성도들은 끊임없는 죄책감과 수치심 속에 살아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 그래요? 우리는 실제로 착한 사람이 아니니까요. 누가 착하겠어요? 누가 예수님처럼 착해요? 누가 원수를 자기의 힘으로 사랑할 수 있겠어요? 모양까지는 그래도 흉내내고 뭐 노력해 볼 수는 있어도 진정 마음에 우러나는 방식으로는 그 일이 너무나 어려운 일입니다. 그리고 실상 마음이 바뀌어지지 않고 마음이 그것에 일치되어지지 않는 한, 그러니까 진정한 본질로서 내 마음이 함께 거기에 도달해 가지 않는 한 그것은 끝까지 율법주의라고밖에 말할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반대로 대체로 모든 조항들을 다 잘 감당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되냐면 끊임없이 누구를 정죄하고 자기는 이 사람들과 다르다라고 하는 것을 은연중에 혹은 뭐 대놓고 그렇게 확인시키려고 노력하게 됩니다. 자꾸 이렇게 비판하는 거죠. 비판하면서 자기는 반사적인 의를 누리는 겁니다. 나는 비판하는 이유가 저들과 다르기 때문이다. 바리새인인 거죠. 나는 저 세리와 다르게 라고 하는 것을 끊임없이 외치고 싶어 합니다. 결국 그리스도의 의가 아니라 실상 자기의 의, 자기 자랑 속에 살게 되는 거죠. 근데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은 어쨌든 전체 교회 안에서 자기를 계속 분리시키는 것과 다름없는 겁니다. 이런 류의 사람들은 끊임없이 뭐 다른 사람들에게 대한 비판, 그러니까 판단의 말을 아주 쉽게 하게 되는 거죠. 왜? 자기는 빠져 있으니까. 공동체 안에 자기가 포함된 거라고 보지 않고 자기는 뒤로 물러가게 되는 거죠. 지금도 뭐 여러 가지 개혁의 움직임과 그런 내용 속에서 율법주의에 머물러 있는 것처럼 보일 때가 참 많이 있어요. 복음이 이상하게 너무 무서운 모양으로 나타나게 되는 거죠. 네, 이러면 안 되고 또 저러면 안 되고 그러면 지옥 간다는 협박이 난무하게 되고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인간이 되어 오신 예수님은 온데간데 없어지고 여전히 진노로 불타오르는 신을 섬기는 것 같은 그런 모습인 거예요.
복음 안에 계신 하나님, 그러니까 복음 안에서부터 하나님을 발견하지 못하면 결국 그 사람이 믿는 신은 이교의 신이나 다를 바가 없는 거예요. 거기에 기독교적인 능력, 복음의 능력, 그 능력이 발휘될 틈 자체가 전혀 없는 것이죠. 대체 왜 복음 안에 있는 자유와 기쁨과 감사가 왜 교회 안에, 성도들 안에, 이 땅의 교회들 안에 사라져가고 있는지에 대해서 이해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지금도 잘못된 가르침들 속에서, 그래서 실상 복음 안에서 완전히 이미 박살나버린 율법의 저주를 지금도 여전히 지면서 살아가는 성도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런데 이제 또 다른 반대편의 주장이 또 있는데요. 반대편에도 또 다른 문제가 있습니다. 율법 폐기주의의 주장인데요. 우리가 구원받았기 때문에 이제는 거룩하고 선한 삶을 살지 않아도 좋다라고 하는 그런 입장입니다. 은혜와 사랑에 대한 뿌리 깊은 오해 때문에 발생하게 되는데요. 그러니까 용서 그 자체에만 너무 초점이 맞추게 되고, 무엇에서부터 우리가 용서를 받았으며, 그리고 또 용서받은 그 이후에 우리의 인생에 대한 목적에 대한 이해가 전혀 없기 때문에 이런 내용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교회 안에 이게 드러나게 되냐면 구원파적인 신앙이 만들어져요. 겉보기에는 은혜가 넘치는 것 같아요. 겉보기에는 은혜가 넘치는 것 같은데 실상은 다른 복음인 거죠. 기독교 안에 이게 진짜 많았던 것 같아요. 오히려 율법주의보다 더 컸던 것 같은데, 지금 제 말은 이단이 이런 식으로 믿고 있다라고 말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기독교 교리 안에는 명백하게 이것을 허용하지 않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기독교가 하는 실천적인 면에서는 명백하게 구원파적인 모양이 얼마나 많았는지 몰라요. 그러니까 예수를 믿으면 그분은 선하시고 또 무한한 사랑으로 우리를 용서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교회 가서 회개만 하면 얼마든지 순식간에 용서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 이 말을 믿는 거예요. 물론 회개할 때 교회에 들어와서의 태도와 예배 방식은 분명히 충분히 아마 경건해 보일 거예요. 아무도 뭐 저 사람이 뭐 다른 종류의 믿음을 가지고 있고 다른 종류의 생각을 갖고 있다 뭐 이런 생각을 하지 않을 정도로 아마 경건하게 보일지도 몰라요. 하지만 모든 것이 드러나는 때가 언제냐면 교회를 나가서, 그리고 혹은 이런 가상의 공간 안에서 확인될 겁니다. 교회 안에서의 모습과 세상에서의 삶의 모습이 아주 상당한 차이를 보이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교회 안에서만 용서받기 위한 예배 행위를 하게 되는 거고, 근데 회개 자체가 워낙 가벼워가지고 입술로는 고백을 하지만 전혀 죄를 해결하거나 고치려고 애를 쓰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은혜라는 이름으로 그것을 부르면서 살아가는 거죠. 심지어 찬양하면서. 마치 이런 것과 같아요. 아내를 늘 구타하던 남편이 때리고 난 다음에 후회하면서 사랑 고백하고 미안해 사랑해 잘못했어. 안 그럴게. 이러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그리고 또 다시 상황이 닥치면 다시 아내를 구타하는 거, 그 모양인 겁니다. 그럼 우리는 복음과 혼동되는 그런 개념에 대해서 구분을 지어야 돼요. 복음이라는 것이 구원을 받으려면 믿음을 갖고 바른 삶을 살아야 됩니다. 이걸로 돼버리거나, 혹은 하나님은 당신을 있는 모습 그대로 사랑하며 모든 것을 용납하십니다. 이 수준에만 또 머물게 되면 복음 전도는 사람의 정체성을 바꾸는 파괴적인 힘이 되지 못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가 하는 어떤 사역도 하나님의 능력을 일으키는 사역이 되지 못하게 되고 마음을 변혁시키는 사역이 되지 못하게 되는 겁니다. 근데 주님이 오셔서 선포하신 그 복음은, 그 하나님의 은혜와 참된 복음은 사람의 마음을 변화시키는 거예요. 단지 겉으로 드러난 가지를 변화시키는 게 아니라 뿌리가 문제인 거죠. 그렇게 단지 우리 노력만으로는 불가능한 것이고, 동시에 또 아무 노력도 하지 않는 것으로 되지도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 두 가지 균형이 긴장 관계 속에서 이루어져야 되는 거죠. 오직 은혜만이 우리를 변화시킬 수 있고, 그 모든 것은 복음의 능력과 복음을 아름답게 담아낸 은혜의 방편들을 통해서만 가능하게 되는 것입니다. 저는 그것이 성경이라고 생각하고, 성경을 바르게 바른 방식으로 성경을 온전한 이야기로서 바라보는 그 관점으로 이해를 해야만 그 은혜의 방편을 온전하게 누릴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단순히 율법주의, 도덕주의에 빠져서 우리의 몇몇 잘못된 행동들을 진압하는 것이 우리의 목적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 이상이 돼야 되고, 또 동시에 율법 폐기주의자들처럼 단지 용서를 내가 받았습니다, 이것에 만족하면 안 되는 겁니다. 결국 기독교가 능력을 잃어버린 이유는 복음이 다른 모양으로 대체되어 버렸기 때문이에요. 진짜 복음을 붙들고 있는 게 아니라 사실은 다른 복음을 붙잡고 있었던 것입니다. 다시 원래의 자리로 능력을 나타내려면 우리는 양극단에 있는 그 사이에서 균형을 잡기 위해서 부지런히 애를 써야 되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사람은 자연스럽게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기 마련이에요. 처음에는 복음으로 시작했는데 나중에 한참 가다 보니까 율법주의에 빠져있고, 나중에 한참 가다 보니까 율법 폐기주의에 빠져있는 그런 일들이 벌어지는 거죠. 매일매일 깨어서 복음을 바라보지 않으면 사람은 균형을 잡을 수 없습니다. 바로 그 사이에서 긴장하고 깨어있으라는 요청이 우리에게 들려지고 있는 거죠. 은혜와 사랑이 충만하면서 동시에 거룩과 정의로움을 가진 그런 사람들이 되라고 말입니다. 우리는 지금 복음을 살아가고 있는 걸까요?